다시 시작된 한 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의 모습이 동일하게 나의 모습이라는 것이 때로는 긍정적으로 보일 때도 있지만 어제의 내 모습이 오늘과 동일하여 아무 변화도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처럼 나태하고 게으른 삶은 없사오니 하나님, 어제보다 보다 나은 믿음, 신앙을 가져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거듭나고 그 믿음으로 새로워지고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가 되고요. 신약성경 구십오 페이지 어간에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천천히 찾아서 읽겠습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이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베드로의 체험적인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믿음의 단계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실은 주고받는 give and take의 관계가 아니라 믿음의 관계입니다. 내가 무엇을 주었다, 무엇을 받았다가 기준이 되는 관계면 사실은 서로 간에 거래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해 주었기 때문에, 이것을 채우셨기 때문에 나 하나님 믿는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고, 내가 구한 것에 대해서 응답받았다, 응답받지 않았다의 기준이 아니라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듣고 계시지 않다. 나는 하나님과 지금 교제하고 있다, 교제가 끊겼다 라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기준은 믿음에 있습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얻고, 믿음으로 성령도 받았고, 믿음으로 기도 응답도 받았고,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사실은 믿음 외에 나머지의 도구로 내가 그것을 이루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믿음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믿을 수 있는 힘을 주셨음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 믿음 또한 내가 갖고 싶어 갖는 게 아니라 그 믿음 또한 하나님이 주셔야 가능한 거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셨을 때 그 믿음은 약한 믿음에서 애쓰는 믿음에서 강한 믿음으로 변화된다. 제가 늘 어, 즐겨 쓰는 말로는 변화되고 성장하고 성숙하더라라는 거죠. 먼저 변화되기 위해서 일어나는 사실은 오늘 본문의 이야기와 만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긴 했지만 그분이 진짜 메시아인지, 그리고 그분을 진짜 믿어야 될지 사실은 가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 속에서 예수를 따라야 될지 따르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태도가 다음과 같이 나타나죠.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 장 오 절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라고. 이 말에는 시몬 베드로가 믿음이 있다라기보단 체면치레로 하고 있음을 알게 되죠. 사실은 그가 믿음이 있어서 그물을 내리겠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보는 눈이 있으니 아유, 내가 당신이 하래니 한번 해볼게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 스스로가 이런 태도였기 때문에 결과를 보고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오 장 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이를 보고는 뭘까요? 배에 두 배가 채우게 물고기가 잡혔거든요. 그러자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신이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 단지 체면 때문에 그물은 내리지만 고기가 잡히겠어? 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변화되기 전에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그런데 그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변화의 자리로 초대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장 십일 절에 이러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무슨 일이죠? 변화된 거죠. 약했던 믿음, 없었던 믿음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기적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깨닫게 되므로 그의 삶이 변화됐음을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 중요한 단어는 기적을 보았다, 기적을 경험했다 보다 더 중요한 것이 깨달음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있는 이 단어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칠 절에 도와달라 하니 그들의 와서 두 배의 체험에 잠기게 되었더라는 기적의 경험보다 더 중요한 건 팔 절에 있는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는 깨달음에 대한 고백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변화됐다라고 얘기할 땐 기적을 체험했을 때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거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특별한 일을 체험해서 내가 달라지는 게 아니고요. 깨달았기 때문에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에 변화되기 원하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내게 깨달음을 달라고. 그러면 깨달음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게 될까요? 십사 장 마태복음 볼까요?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니까 이런 단어가 나와요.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십사 장 재미난 단어가 나오는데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찾으셔서 이십사 페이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이십삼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지죠? 예수님이 걸어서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옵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해요. 이십팔 절 뭐라고 되어 있는지 볼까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거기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죠. 애쓰는 믿음. 아, 이게 참 재밌어요. 변화되고 깨달은 사람들은요, 뭘 하려고 그러냐면 애를 써요. 왜요? 또 다른 변화, 성장을 위해서 애쓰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이 예쁜 믿음이에요. 실패도 해요. 그래서 오늘도 본문에 보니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가는 듯 했으나 빠져버려요. 왜 그랬죠? 믿음이 없는 연고로. 그래서 삼십일 절에 그런 표현을 씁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얘기해요. 그러니 믿음이 생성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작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변화된 사람들은 깨달음을 통해서 다음 단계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성장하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끊임없이 믿음에 대해서 붙잡으려고 애쓰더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상태에 계시나요? 아무것도 모르겠다? 잘 안 믿어진다? 그럴 땐 여러분이, 그리고 여러분이 아는 그분이 그러기를 원한다면 깨달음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일에 깨달은 이가 있는데 뭔가 변화가 아니라 성장, 신앙의 성장과 믿음의 성장을 원한다면 뭐 하라고요? 애써야 됩니다. 그래서 훈련도 받아야 되고 노력도 해야 되고 헌신도 해야 되는 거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겁니다. 왜? 안 될 수도 있어요. 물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 좀 해보게 해주세요. 나 그 믿음 경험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뭐 한다? 성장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에 너무 중요한 믿음이 사도행전에 변화된 베드로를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삼 장에는 무슨 얘기가 나올까요? 앉은뱅이를 일으킨 장면이 나와요. 근데 그 장면에서 너무 멋진 고백이 나오죠. 사도행전으로 가볼까요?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네요. 삼 장에 베드로의 고백이 정말 멋있어요. 삼 장 육 절 어떻게 변해 있는지 볼까요? 삼 장 육 절 말씀 백구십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육 절 뭐라고 돼 있죠? 베드로가, 예, 찾으셨나요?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라고 되어 있어요. 오, 믿음이 달라졌죠. 이거를 성숙이라고 얘기합니다. 변화된 믿음에 뭐가 필요해요? 깨달음. 성장을 위해선 애씀. 강한 믿음, 성숙의 믿음은 뭐예요? 의심치 않음이죠. 성숙한 믿음은 안 될 거라고 생각 안 해요. 될 거라고 생각하고 선포하죠. 은과 금도 내게 없는데 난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라는 뜻이거든요. 난 아무것도 갖지 않았지만 내게 있는 것, 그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성숙이죠.
자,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믿음에 도달해 계신가요? 어제는 임원 임명 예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다릿목교회 이제 권사님들이 다시 세 분이 더 모셔졌고, 집사님 두 분이 더 생겼고, 아니 정확히는 세 분, 이명 집사, 신천 집사까지. 그래서 권사님 세 분, 집사님 세 분이 세워졌어요. 그분들의 믿음을 여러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스스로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나는 변화된 사람인가? 성장을 꿈꾸는 사람인가? 성숙한 사람인가? 변화를 꿈꾼다면 깨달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장을 꿈꾼다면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숙하기 원한다면 의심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 단계까지 도달한다면 우리는 믿음의 자유함. 그래서 베드로는요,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죠. 왜요? 의심이 없으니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릿목교회가, 그리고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변화를 통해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저도 막 자랑하고 싶고, 여러분도 우리 교회를 자랑하고 싶고, 우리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고 싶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믿음을 갖고 있다고 하지만 믿음의 경중이 다릅니다. 어떤 이는 약한 믿음에 변화된 믿음을 갖고 있고, 어떤 이는 성장하는 믿음을 가져 애쓰는 모습을 보게 되고, 어떤 이는 변화되고 성장해서 이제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이도 있습니다. 나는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 그 믿음의 성숙자들이 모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할 날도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누리고 그렇게 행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